설마 이거 DLC 나만 샀다고 안 되는 거 아니지?
그럼 똥버러지 게임이지.
아 그래? 둘 다 사야 돼? 진짜? 둘 다 사야 되면 하나 사줄게.
에이, 얼만데? DLC 정도 내가 사지.
1,500원.
얼마?
1,500원.
6, 6, 오케이. <laughs>
<laughs>
어떤 거 사는데? 와일드 웨스트?
일단 기다려봐봐. 한번 켜보고 확실해야 되니까. 들어와서 안 들어와지면 그때 사면 돼. 미리 샀는데 없어도 되면 억울하잖아. 뭔가 받았다. 로즈 액션. 잠입 미행 슈팅 레이스가 들어간 종합 액션 게임. 라이브러리. 김도. <laughs> 상점 페이지. 대체로 부정적. 자동만 게임 평가. 비행하고 잠입하고 총 쏘고 운전하고 고문하고 이게 종합 게임이지. 거. 형님 다른 평가 뭐 있지? 인신 게임. 그 게임을 얕보고 있는 거냐?
<laughs>
뭔데 진짜. 평가 내용 표시 불가. <laughs> 이게 졸라 웃기네. 검열당했. 처음에는 그저 약간 정신적인 문제가 있는 개발자의 작품인 줄 알았다. 그러나 몇 작품을 더해본 결과 이 쓰레기는 러시아발 사이버 공격 테러와 같다고 생각한다. 그들은 우리에게 돈을 뜯어서 전 세상에 사이버 오물 미사일을 날린다. 정말 무섭다. 더 이상 세상이 오물로 뒤덮이지 않았으면 좋겠다. 지금 당장 당신의 돈을 사드에 투자하십시오. 아, 스팀 리뷰 옛날에 막 남긴 거? 나도 몇 개 있을걸? 그림 가디언즈 평가. 총을 위로 쏘는데 천사의 기적이 필요한 정도면 어깨가 그냥 빠진 거 아님? 이제 스시를 먹지 않으면 죽는다 평가. 진짜 뒤질 줄 몰랐는데.
엘든링 평가 당시 플레이 시간 82.8시간. 컨텐츠가 별로 없네. 출시 3일 뒤 리뷰 작성.
<laughs>
<laughs> 그럼 마야랑 이거 두 개 다 사면 되는 거지?
응응.
마야 DLC를 담고 방송을 위한 게임을 산다는 연락과 함께 내가 먹을 와플도 살짝 결제해주고 마스터 듀얼 현질도 살짝 결제해주고. 그럼 스팀에다가 10만원 충전해놓으면 되겠네.
뭐지?
엄마가 물어보면 방송을 위한 투자.
네, 맞긴 하잖아 이번 거는.
그니까.
방송 안킴.
뭐야, 선물 받았는데? 나 DLC 2개 선물 받았는데?
방송을 키라는 무언의 의지 아니야? 무언의 압박 아니야 저거? 이 새끼 아직도 안 켰습니까? 선물 받고 방송도 안 키는 겁니까?
정말 무섭다. <laughs>
통붕이 녀석들 역붕이가 되도록 해라.
통붕이 녀석들 역붕이가 되도록 해라. 근데 왜 반대는 안 됨?
우우.
<laughs>
통붕이 가 돼버렸어.
나는 별로 있지도 않은데 이 새끼들아.
방송 켜!
<laughs>
여까 명방하는 동안 템포 통깡줄 10,000원 여까에게 돈해야지.
깡줄 10,000원 역가한테 돈해야기.
개소리 하지 마.
<laughs>
너 나 팟당이라 익명 확인 가능해. 야, 진짜잖아. 이 새끼.
아, 미친.
어떻게 팬덤명이 둘 다 붕이크크. 내 시청자.
<laughs>
아, 이건 말인가? 통깡이는 털에게 밀린 시대의 범부였을 뿐이다.
나도 녹화만 하고 싶은 날이 있는 거라고. 아, 나 어제 병원 다녀왔는데 오늘 다리가 근육통 때문에 호들호들호들거려.
걷는 게 쉽지 않지?
어. 아, 진짜로. <laughs> 아니, 아침 그러니까 6시인가 7시에 일어나가지고 9시까지 병원을 갔단 말이야. 아니 근데 오후 5시에 집에 왔다니까? 나 그냥 하루 동안 그 병원에서 근무를 한 거야 그냥.
<laughs> 공익이야?
<laughs> 그래, 나 거기서 공익을 하고 온 거야.
진짜 병원 공익인데?
근데 온갖 호들갑을 다 떨면서 어? 환자분 괜찮아요? 이러면서 막 계속 졸졸졸졸 한다니까.
괜찮아요. 괜찮아 보여서 그래요. 뭐라고요? 뭐라고요?
<laughs> 뭐라고?
<laughs> 얼굴을 보니까 아프신 것 같은데?
기침을 왜 계속 원래 해요? 예? 예.
근데 얼굴은 원래 이랬어요. 아, 그럴 리가 없어요. 뭐라고?
<laughs>
<laughs>
여까님 좀 풀었음.
어디?
이거 보여?
뭐? 보고 있어.
무늬가 비밀? 일로 와봐.
아, 우와.
근데 왜 안 됨? <laughs> 뭐지?
됐다.
어?
어? 그 모양 아니야, 이거?
뭐라고 이 새끼? <laughs> 프로펠러.
<laughs>
프로펠러. 안 돼. 내 채널에서 강조선 쓰면 욱일기라 그래. 야, 미친놈들이야.
좋아, 좋아, 좋아. 바뀌었어.
아주 좋아. 정말 버러지 같은 곳이었어.
그래, 어디 갔어?
브레이크 개새끼 너도 죽여주마.
이 자식, 너 들어와.
영웅 호걸? 아니, 내 시간이다.
<laughs>
<laughs> 연 먹으라는데? 내일 일찍 나가야 된다는데?
당 추가 요금 5만원입니다.
일찍이면 어차피 새벽 2시 아님? 쇼츠 보지 말고 컴. 너 아니면 2시 전까지 방탈출 하나 못함? <laughs>
야, 이 씨발놈이?
<laughs> 간다.
<laughs> 긁혔어.
키키 쉬운 년.
이 이
<laughs>
<laughs> 들어와봐. DLC야, DLC.
나 없던데.
내가 사줄까?
어, 내놔.
알았어. <laughs> 이 새끼 뻔뻔해졌네.
<laughs> 농담이고.
<laughs>
아, 내가 살게.
마야 DLC 사면 돼. 마야 DLC.
농담으로 한 거야, 농담.
얼마 안 하긴 해. 사줄 수 있어.
아니, 저 말했죠.
1,400원.
<laughs> 저 이제 출연료 받겠다.
<laughs> 출연료로 게임 사드릴게요.
아, 나 안 깔려 있는데. 나 안 깔려 있어. 이스케이프 시뮬레이터.
너 그럼 방송은 안 하는 사람인데 합방 용병으로 출연료 받고 이제 일 다니는 거야?
아, 형 주세요, 그럼.
<laughs> 아니, 개웃긴다.
아니, 근데 재미있어 하시잖아요, 근데.
아니 그치, 재밌긴 해.
재밌긴 해.
님들이 재미있어 하시잖아요. 시청자님들은 잘 모르겠는데.
재밌긴 해. 그러니까 방송은 안 하는 사람인데 합방 멤버로서 이제 고용할 수 있는 거야.
아니, 어제 래퍼가 레전드였다니까.
브렉은 재밌는데 방송 안 하고 무탈님은 재미없는데 방송해.
뭐?
농담, 농담, 농담.
아니 얘 진짜 말 존나 심하게 이 새끼.
아, 농담이야. 아, 무탈님 나보다 재밌지. 어.
넌 진짜 사건 하나 그냥 떠라.
<laughs>
<laughs>
그냥 그걸로 그냥 한 3년 울고 먹어줄게 진짜로.
응? 한없이 조심할 거야?
내가 봤을 때 너 언행되면 진짜 조만간 터져.
응? 한없이 조심할 거야? 나 언행 터지면 일본인이라 몰랐다면 돼.
팩트는 뭐 터질 거였으면 내가 먼저 터졌다는 거임.
리얼. 지금 일베 용어 쓰신 건가요? 어? 여까이면 알려준 건데? <laughs> 글쩍글쩍.
<laughs> 어, 여기까지 알려주는데? 그 사람은 그럴 수 있는데?
아니 왜 하우카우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왜 논란이 안 생겨?
<laughs>
논란 생길 짓은 안 하니까?
아,
그 딱 선에 걸쳐있는 데까지만 시비 걸잖아.
나 그냥 이거 게임 접을 때 그냥 디코 <laughs> 그냥 방송 판도라의 상자 한번 열어.
와바박.
우리 이거 까도 뭐 별로 논란될 거 없잖아.
어.
근데 타격될 게 없어.
<laughs> 까도 논란될 게
이미 다 아는 사실인데 그냥.
사실 말이 좋아서 저거지 비방방이지 대충 방송에서 대충 얘기함.
없는데? 맞아.
어.
<coughs> 콜 오브 듀티 고스트가 비키니 입고 있는 짤 같은 거 있긴 해.
안에서 뭔 일 있었나 봐. 그거는 하카카오가 올리는 거잖아.
그래서 내가 공유해주잖아. 너 심심할까 봐.
아이, 하우카우한테 그냥 너만 희생해.
약간 저거 느낌이라니까? 염글에 버려야지.
<laughs>
그러기 위해 태어난 거잖아. 개념글 항아리로 들어가거라.
<laughs> 당연하지.
진짜로.
우리한테 보여준 건 너잖아.
아니, 그러니까 이게 나한테 화를 내는 게 이해를 할 수가 없어.
아니, 네가 멍청한 거야.
원작자인 하우카우한테 화를 내야 되는데 애들이 디코에 같이 공유한 내 잘못이래.
네, 그건 너가 멍청한 거라고.
그러니까 이게 왜 내가 욕을 먹는지.